모두 준비하고 발사 탕탕탕. 거기 도망가는 어선 멈추세요, 멈추세요.
한국해양경찰이 공개한 충격적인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서해의 잔잔한 바다가 순식간에 전쟁터로 변했다고 하는데요. 중국 불법어선과 한국 해경의 전쟁. 그로 인해 한국 해경은 중대한 발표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중국 정부까지 나서서 변명과 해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서해 바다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씨엔엔 방송국의 해양 특파원으로 일하고 있는 오리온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의 여러 해양 분쟁을 취재했었어요. 그동안 흥분을 느낄 만한 것은 이미 알았다고 믿었고 한국은 그런 곳이 아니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화창한 아침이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의 작은 아파트에 앉아 있었는데 그때 급한 메시지를 받았어요. 메시지는 해양경찰청에서 왔었습니다. 목포로 오세요. 서해에서 이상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직접 목격해보세요. 라는 내용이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한국? 조용한 어선과 잔잔한 바다만 있을 줄 알았는데 라고 의심했어요. 그러나 호기심이 이겨서 취재를 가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위험한 곳을 다녀온 적이 있었으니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가 될 것이라 판단했어요. 다음 날 저는 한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비행기가 하강할 때 창밖을 내다보았어요. 아래 풍경은 반짝이는 푸른 바다와 분주한 해안 도시들이 어우러져 있었어요. 제 심장은 조금 빨리 뛰었고 이 먼 땅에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의심도 있었지만 예상치 못한 무언가를 볼 생각에 설렜어요. 목포에 도착하자 저는 상쾌하고 짭짤한 항구의 공기를 마셨어요. 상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잔잔하고 텅 빈 부두 대신 분주한 활동들이 펼쳐져 있었어요. 수십 척의 해양경찰 선박이 항구에 줄지어 서 있었고 바람은 강하게 불며 바다는 거칠어 보였어요. 전혀 제 머릿속의 고요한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친절하지만 단호한 해양경찰 이승민 대위였어요. 그의 눈에는 자부심과 걱정이 섞여 빛나고 있었어요. 환영합니다, 오리온. 대위는 따뜻하고 침착한 목소리로 인사했습니다. 오늘 밤 여기서 벌어지는 일을 직접 보셔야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진지했고 이번 임무가 평범하지 않음을 느꼈어요. 저는 순찰보트 중 하나에 탔습니다. 보트는 항구를 떠나 거친 파도를 가르며 부드럽게 흔들렸어요. 긴장과 설렘이 동시에 느껴졌어요. 모든 것을 기록할 준비로 노트패드와 카메라를 꽉 쥐었어요. 밤하늘은 어두웠고 구름 사이로 몇 개의 별이 살짝 모습을 드러냈어요. 파도와 엔진 소리가 공기를 채우며 마치 영화 속에 있는 듯한 일정한 리듬을 만들어냈습니다. 해안에서 멀어지며 항해하는 동안 지평선 너머로 이상한 움직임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먼 곳의 작은 점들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한 점이 갑자기 커졌습니다.
저는 눈을 가늘게 뜨고 자세히 보려고 했어요. 대위님, 저게 뭐죠? 호기심과 걱정이 섞인 목소리로 물었어요. 이승민 대위는 레이더를 확인한 후 바다를 내다보며 작은 보트인 것 같습니다. 라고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그 차분한 어조와 달리 눈빛에는 긴장이 감돌고 있었어요. 갑자기 그 작은 보트는 속도를 내며 날카롭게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광경이 믿기 어려웠어요. 그 보트는 마치 급하게 무언가로부터 도망치는 듯 아니면 무언가를 향해 달려가는 듯 움직이고 있었어요. 어느새 큰 소리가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물 위로 쨍그랑거리는 소리가 울려 퍼지자 저는 자리에서 움찔했어요. 순찰보트는 마치 보이지 않는 힘에 맞은 듯 흔들렸습니다. 꽉 잡으세요. 대위가 외쳤습니다. 저는 좌석의 옆면을 꽉 잡으며 보트가 갑자기 앞으로 덜컹 움직이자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거친 바다의 안개와 물보라 속에서 다시 그 작은 보트를 보았어요. 이번에는 전혀 달라 보였어요. 일반 어선이 아니었고 이상한 표시와 외국 국기를 달고 있었으며 등골이 오싹해질 정도로 빠른 속도로 우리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공기 중에 폭풍 전야의 고요함처럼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주변의 해경들은 갑자기 침묵에 빠졌어요. 모두가 이번 순찰이 평범한 야간 순찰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공기는 흥분과 위험으로 가득 찼어요. 저는 속으로 이것이 바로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이야기구나라고 중얼거렸습니다. 모두가 다음 순간이 펼쳐지기를 기다리는 그 침묵 속에서 제 심장 소리까지 들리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이상한 보트가 가까워지자 저는 한국에 대한 제 인식이 영원히 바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조용하고 평화로운 여행을 기대했지만 대신 저는 광활한 바다 위의 극적인 모험에 휩쓸렸어요. 마음 깊은 곳에서 이전에 의심했더라도 이 바다를 지키며 어떤 도전도 맞설 준비가 된 용감한 이들에게 경의를 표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순찰보트가 어둡고 거친 바다로 항해를 계속하는 동안 저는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더 이상 회의적인 외부인이 아니었습니다. 멀리 희미하게 보이는 불빛과 끊임없이 움직이는 파도만이 보였고 바람이 얼굴을 때리며 짭짤한 해수의 물방울이 피부를 간질였어요. 항구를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레이더에 뭔가 이상한 점이 포착되었습니다. 몇 개의 빨간 점이 우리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제 심장은 점점 빨리 뛰었고 대위님, 보트가 더 접근하고 있어요 라고 물었어요. 이승민 대위는 얼굴이 엄숙해지며 준비하세요, 모두. 상황이 거칠어질 수 있습니다 라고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해경들 사이에 긴장감이 고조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무전에서는 긴급한 메시지가 계속 흘러나왔고 각자 맡은 바 임무에 따라 움직였어요. 순찰 보트의 엔진은 꾸준히 으르렁거리며 어둠 속으로 나아갔습니다. 저는 노트패드와 카메라를 꼭 쥐며 그 순간순간을 기록하려 애썼어요. 그러던 중 어둠 속에서 한 번의 번뜩임 같은 움직임이 보였어요. 멀리 수평선 위로 큰 선박이 나타나기 시작하며 형태가 서서히 드러났습니다. 이 보트는 평범한 어선이 아니었어요. 불법 어선으로 소문난 규칙을 무시하는 배였어요. 선박에는 이상한 표식이 있었고 불빛은 불규칙하게 깜박였어요. 그 모습은 제 마음을 뒤흔들 만큼 대담하게 움직였어요. 불법 어선이 다가오자 갑자기 금속성이 큰 쨍그랑 소리가 물 위에 울려 퍼졌어요. 그 소리에 모든 이들이 놀라 움찔했습니다.
순찰보트는 보이지 않는 힘에 맞은 듯 흔들렸고 꽉 붙잡으세요 라는 대위님의 외침이 파도와 금속 소리 사이로 들려왔습니다. 저는 보트의 가장자리를 꽉 잡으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해하려 애썼어요. 제자리에서 보니 불법 어선이 천천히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우리 쪽으로 돌진하고 있었어요. 갑판에 매달린 밧줄과 던져지는 금속 부품들이 보였고 그중 무거운 금속 파이프 하나가 공중으로 날아갔습니다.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듯한 순간 해경들의 얼굴에는 공포와 결연함이 교차했어요. 그 파이프가 우리 보트 측면에 꽝하고 부딪히자 강한 충격이 전체 선체에 전달되었습니다. 나무가 신음하는 소리와 승무원들의 긴급한 외침이 울려 퍼졌습니다. 추진기를 단단히 고정하세요. 누군가 외쳤어요. 그 순간 보트의 움직임이 불안정해지면서 차분한 분위기가 순식간에 혼돈으로 바뀌었습니다. 제 심장은 빠르게 뛰었고 이대로 버틸 수 있을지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이승민 대위는 곧 상황을 장악하셨습니다. 전원 고무탄 발사기를 준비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해경들은 마치 잘 짜여진 춤을 추듯 신속하게 움직였어요. 저는 그들이 방어 체계를 갖추는 모습을 경탄하며 지켜보았습니다. 순찰보트 갑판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지만 모두가 집중하고 단호하게 임무를 수행했어요. 이분들이 두려움 없이 우리 바다를 지킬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이 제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불법 어선이 더욱 가까워지자 물보라 속에서 그 모습이 또렷해졌습니다. 선박의 불빛은 번쩍였고 해경들은 야성적이며 결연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갈등은 최고조에 달했는데 불법 어선이 갑자기 방향을 틀며 순찰보트 옆으로 밀어붙이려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모든 소리와 움직임이 증폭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고무탄 발사. 대위님께서 단호하게 명령하셨어요. 발사기에서 쏘아져 나오는 소리가 밤 공기를 가르며 울렸습니다. 밝은 섬광이 어둠을 뚫고 번쩍였고 고무탄이 불법 어선에 튕기는 느낌이 마치 제게도 전달된 듯 했습니다. 몇 초간의 긴장이 흐른 후 불법 어선 측면이 강하게 충돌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한 해경의 얼굴에는 순식간에 충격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불법 어선의 행동은 점점 더 불규칙해졌습니다. 순찰보트에 몸을 부딪히기 시작하자 보트는 충돌 때마다 크게 흔들렸어요. 그 충격은 마치 직접 맞은 것처럼 제 몸을 스쳤습니다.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 부서지는 파도의 소리, 해경들의 외침이 하나의 혼란스러운 심포니를 이루었습니다. 한순간 레이더에 또 다른 빨간 점이 포착되었어요. 더 많은 불법 어선들이 이 싸움에 합류한 것이었습니다. 밤은 곧 바다 위 전면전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공격자들이 우리를 압도하려 하자 순찰보트는 거칠게 흔들렸고 두려움과 함께 해경들의 용기에 깊은 감탄이 들었어요. 그들은 실제 총기를 사용하지 않고 자신들의 용기와 빠른 판단, 그리고 가진 도구들로 맞서 싸웠습니다. 혼돈 속에서도 대위님의 침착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의 냉정한 리더십 덕분에 모두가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바다와 국민을 지켜야 합니다. 라는 대위님의 말씀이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싸움은 단순한 보트 간의 충돌이 아니라 바다에 의존하는 한 공동체의 안전을 위한 투쟁임을. 몇 분간의 치열한 전투 끝에 불법 어선들은 후퇴하기 시작했고 긴장은 서서히 풀렸습니다. 순찰 보트는 상처투성이었지만 여전히 파도를 헤치며 나아갔어요. 저는 숨을 고르며 방금 겪은 일을 곱씹었습니다. 손에는 급하게 적은 노트가 떨렸고 극적인 순간들이 잔뜩 담겨 있었어요. 그 밤 어둠이 내린 하늘 아래서 저는 집을 지키는 이들의 마음속 깊은 용기를 깨달았습니다. 해양경찰대원들이 단순한 도구와 변함없는 결심으로 국민과 바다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모습을 직접 보았어요. 파도와 금속의 부딪힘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모든 것이 다시는 예전 같지 않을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둠 속 격렬했던 전투 이후 최악의 상황은 끝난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 다음에 벌어진 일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순찰보트는 천천히 움직이며 밤은 계속됐고 바람은 조금 잦아들었지만 바다는 여전히 신비롭고 예측할 수 없었어요. 갑판에 앉아 숨을 고르며 주변의 모든 소리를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이전 충돌의 충격은 아직도 제 귀에 맴돌았어요. 물결에 지난 만남의 흔적이 보였고 보트는 마치 갑작스런 충격 후 균형을 되찾으려는 듯 살짝 흔들렸습니다. 해경들은 작은 손상을 수리하며 레이더를 예의주시하고 있었어요. 모든 움직임과 소리가 의미 있었고 마치 보트 전체가 다음 상황을 위해 숨죽이고 있는 듯 했습니다. 모두 경계. 이승민 대위께서 목소리를 낮추며 하지만 급한 기색을 섞어 말씀하셨어요. 몇 분이 지나자 레이더에는 또 다른 빨간 점들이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불법 어선 집단이 첫 집단에 합류한 것이었어요. 점들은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우리 쪽으로 다가왔고 보트 위의 긴장은 더욱 고조되었어요. 제 심장은 초마다 빨리 뛰었고 또 다른 대치 상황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대위님, 보트가 더 다가오고 있어요. 라고 조심스레 말씀드렸어요. 화면을 바라보신 대위님께서는 준비해야 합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수많은 위험한 밤을 겪은 그의 자신감은 우리의 버팀목이었어요. 새로 나타난 어선 집단은 이전과는 달랐어요. 이번엔 접근이 훨씬 조용했습니다. 마치 뭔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운 듯 천천히 신중하게 움직였어요. 멀리서 보이는 어두운 형태들이 점점 또렷해졌고 그들은 큰 선박이었으며 불빛은 어둠 속에서 작은 반딧불이처럼 깜박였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한 척의 어선이 대형 편대를 벗어나 순찰보트로 급하게 돌진했어요. 그 움직임에 모두가 깜짝 놀라며 한순간에 당황이 퍼졌습니다. 보트가 직접 우리를 향해 달려왔고 속도는 이전보다 빨랐습니다. 저는 노트패드를 꽉 쥐며 다음에 벌어질 일을 어렴풋이 예상했어요. 순식간 불법 어선에서 밧줄과 그물들이 내뿜어졌습니다. 그것들이 공중을 가르며 우리 보트로 날아왔고 공포에 질린 채로 한 굵은 밧줄이 추진기를 감싸면서 엔진이 흔들리고 속도가 늦춰졌습니다. 보트가 점차 힘을 잃자 해경들 사이에 공포가 퍼졌어요. 추진기를 치우세요. 누군가 긴급하게 외쳤습니다.
대위님은 재빨리 상황을 파악하시고 다가오는 보트를 주시하며 명령을 내리셨어요. 해경들은 밧줄을 자르고 추진기를 풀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였어요. 절단 도구 소리와 혼란스런 발걸음 소리가 이어지는 가운데 매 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얼굴 곳곳에 공포가 서려 있었지만 위험을 극복하려는 결연함도 함께 엿보였어요. 불법 어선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욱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마치 보트를 완전히 멈추게 하려는 듯 여러 번 부딪혔고 충격은 마치 직접 때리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매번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와 파도의 요동에 저는 움찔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뜻밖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불법 어선의 한 사람이 무거운 물체를 던졌는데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 물체는 금속 막대였고 우리 보트를 향해 날아갔습니다. 모두가 숨을 멈춘 그 순간 대위님께서 몸을 낮추세요 라고 외치셨습니다. 해경들은 재빨리 몸을 숙였고 저는 겨우 머리를 숙일 수 있었어요. 그 금속 막대가 제가 있던 갑판에 쾅 하고 부딪히는 소리가 울려 퍼지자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고 아드레날린이 온몸을 휩쓸었습니다. 다행히 누구도 다치지 않았지만 그 충격은 현실이었어요. 이 순간이 바로 대치의 절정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한 위협처럼 보였던 불법 어선들이 이제는 우리와 위험한 춤을 추듯 전면에 나선 것이었어요. 그들의 전술은 대담했고 분명한 결의가 엿보였습니다. 단순히 해를 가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맞서 대응을 강요하려는 의도였어요. 그러나 대위님과 팀은 침착하게 임무를 수행하며 바다와 국민을 지키겠다는 사명감으로 움직였어요. 저는 심장이 아직도 빠르게 뛰는 채로 대위님이 깊은 한숨을 내쉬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눈에는 분노와 결연함이 섞여 있었고 우리의 바다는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라는 그의 말씀이 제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의 단순하지만 강렬한 메시지는 해경 모두에게 전달되었고 그 순간 모두가 하나가 된 듯 했습니다. 해경들은 신속하게 재정비했습니다. 끊어진 밧줄을 다시 고정하고 추진기를 안전하게 확보한 후 추가 상황에 대비했어요. 대위님께서 고무탄 발사기를 준비하라는 신호와 함께 발사기가 작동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와 동시에 해경들이 한데 맞춰 고무탄을 발사하였고 어둠 속에 번쩍이는 섬광이 일었습니다. 몇 초간의 숨막히는 정적 후 한 불법 어선의 측면에 고무탄이 명중하면서 보트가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 순간 갑판 위에는 당혹감이 스쳐 지나갔고 어선은 속도를 줄이며 순간적인 당황이 엿보였습니다. 그 작은 승리와 함께 순찰보트 안에 안도의 기운과 다시 불타오르는 결의가 퍼졌습니다. 비록 대치는 여전히 팽팽했지만 그 순간 제 마음속에 뭔가 달라짐을 느꼈습니다. 해양경찰대원들의 용기와 협동, 그리고 나라를 위한 변함없는 헌신이 그들의 모든 행동에서 빛나고 있었어요. 이제 그들을 단순한 문제 해결자로 보지 않았고 바다를 지키는 진정한 수호자로 여겼습니다. 불법 어선들이 고무탄 포화를 받고 서서히 후퇴하기 시작하자 해경들의 얼굴에는 피곤함과 함께 안도의 미소가 번졌습니다. 보트는 여전히 잔잔히 흔들렸지만 당장의 위협은 사라졌어요. 저는 그 모든 순간을 곱씹으며 이 대치가 단순한 선박 간의 충돌이 아니라 안전과 자존심 그리고 바다에 의존하는 모든 이들의 미래를 위한 투쟁임을 깨달았습니다.
새벽이 가까워지고 어둠이 물러나기 시작할 때 저는 조용히 앉아 오늘 밤의 모든 일을 되새겼습니다. 팽팽한 긴장감, 빠르게 변화하는 상황, 그리고 해양경찰대원들의 용기가 평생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외부에서 바라보는 이방인이 아니었습니다. 이 극적인 이야기의 한 부분이 되었고 그날 밤 배운 모든 교훈을 평생 마음에 새길 것입니다. 긴장감 넘치던 밤 바다를 지나 순찰보트는 마침내 목포 근처의 작은 어촌에 도착했어요. 이전의 아드레날린이 아직도 남아있었지만 해안에 가까워지면서 혼돈은 차츰 잦아들고 잔잔한 평온이 자리 잡았습니다. 보트를 내려 오래된 나무 부두에 발을 디디자마자 이곳이 어둠의 전투와는 달리 한층 다른 분위기를 풍긴다는 걸 바로 느꼈습니다. 짭짤한 바람에 신선한 생선 냄새와 오래된 나무의 향기가 어우러져 있었어요. 단순하지만 생기가 넘쳤습니다. 좁은 마을 골목을 천천히 걸으며 형형색색의 문과 창문을 가진 작은 집들을 보았어요. 그곳 사람들의 따뜻하고 다정한 눈빛에서는 바다에서 힘들게 살아온 이야기가 느껴졌습니다. 해안가에서는 어부들이 그물수선과 낡은 배를 고치고 있었어요. 고난 속에서도 그들의 눈빛에는 희망의 불씨가 반짝였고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 모습은 순찰보트 위에 무서웠던 순간들과 뚜렷이 대비되었습니다. 얼마 후 평생 이 바다와 함께해온 노어부 오영훈 씨를 만났습니다. 소박한 집 앞에 앉아 찢어진 어망을 수선하시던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햇빛과 소금에 바랜 주름진 얼굴에는 투쟁과 인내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제 소개를 드리자 부드러운 고개 끄덕임과 따뜻한 미소로 우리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대화를 나누던 중 오 씨는 이 마을이 한때 바다를 존중하며 열심히 일하는 어부들로 가득 찼었다고 설명했어요. 바다는 우리의 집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음식과 생계의 터전이 되어주고 가족처럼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이셨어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단순해 보였지만 깊은 감동이 담겨 있었고 이 마을이 오늘 밤 바다에서 벌어진 모든 일의 중심임을 깨달았습니다. 최근 불법 어선들이 큰 문제가 되었다고 오씨는 슬픈 눈빛으로 말씀하셨어요. 먼 곳에서 오는 어선들은 우리 규칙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아요. 그물은 찢고 배를 손상시키며 물고기까지 훔칩니다. 그래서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그의 말에 담긴 고통이 얼굴에 고스란히 드러났고 마음이 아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잃지 않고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매일 아침 바다가 아름답고 위험하다는 걸 알면서도 바다로 나아갑니다. 언젠가는 우리의 노력이 변화를 가져올 거라 믿습니다. 하루가 지나면서 마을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해안선을 따라 함께 걷고 오시의 지도 아래 작은 그물을 수리하는 일에도 동참했어요. 힘들었지만 정직한 일이었고 거친 밧줄을 만지며 해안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를 들으니 어부들의 눈에 맺힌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차분하면서도 단호해 바다가 주는 기쁨과 고난을 온전히 받아들인 듯 했습니다. 그날 많은 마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한 젊은 여성은 어부들이 모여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작은 카페를 열고 싶다는 꿈을 전해주셨어요. 한 중년 남성은 강인한 손과 피곤한 미소로 대대로 이 마을에서 살아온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고난 속에서도 희망과 끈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긍정적인 태도는 전염되었어요. 불법 어선과 예측 불가능한 바다의 도전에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미래를 믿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지키려는 결연함은 순찰보트 위에서 본 용감한 이들처럼 바다를 지키기 위한 투쟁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했습니다. 해가 저물고 주황빛과 분홍빛으로 물든 하늘 아래 마을 사람들과 함께 해변에서 소박한 공동 식사에 참여했습니다. 나무 벤치에 앉아 단순한 음식을 나누며 소소한 이야기가 오갔어요. 웃음소리와 부드러운 대화가 공기를 감돌며 전날 밤의 공포와 긴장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저녁 해변의 작은 모닥불 곁에 앉아 오늘의 모든 일들을 되새겼습니다. 어부들의 용기, 바다에 대한 깊은 존경심, 그리고 변함없는 희망이 제 눈을 뜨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한국을 단순히 조용하고 평범한 곳으로만 보지 않았고 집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싸우는 열정적인 사람들이 사는 땅으로 느껴졌습니다. 바다에서 벌어진 전투는 그저 한 부분에 불과했습니다. 진정한 한국의 심장은 이 작은 마을 사람들 속에 있었고 매일 떠오르는 해가 새로운 시작을 약속해 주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기로 다짐했어요. 평범하지만 진솔한 이들의 삶과 매일 보여주는 강인함을 모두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폭풍 후의 고요함을 마을 사람들과 함께하며 보냈던 후 새벽에 순찰 보트로 돌아왔어요. 갑판에 조용히 앉아 시원한 바닷바람과 보트의 부드러운 흔들림을 느꼈습니다. 밤의 위험과 용기로 가득 찬 사건들이 계속 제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어두운 파도, 번쩍이는 불빛, 그리고 해양경찰대원의 용감한 얼굴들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이 순간은 회상의 시간이었고 벌어진 모든 일을 이해해야 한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이승민 대위께서 제 옆에 앉으시며 먼 수평선을 바라보셨어요. 매일 밤 우리는 국민이 평화롭게 살 수 있도록 위험에 맞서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불법 어선을 상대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가족, 우리 집을 지키는 일입니다. 라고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그 단순한 말 한마디가 제게 깊은 존경과 결심을 심어주었습니다. 우리가 목격한 것은 단순한 해상 전투가 아니라 국민과 땅을 향한 깊은 헌신임을 깨달았어요. 노트패드를 꺼내 제 생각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밤의 두려움과 설렘, 부딪히는 금속 소리와 부서지는 파도, 그리고 무엇보다 해양경찰대원의 강인한 정신에 대해 기록했어요. 해경들이 마치 여러 번 연습한 듯 신속하게 협력하는 모습을 보며 그들이 자신들의 일을 믿고 있다는 사실이 큰 힘이 되었음을 느꼈습니다. 보트가 천천히 본토를 향해 나아가자 작은 어촌에서 만난 마을 사람들을 떠올렸어요. 그들의 소박하고 정직한 삶에는 고난과 희망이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정성스레 그물을 고치던 오영훈 씨의 모습, 물가에서 뛰노는 아이들의 환한 미소, 해변에서 가족이 함께 저녁을 나누던 따뜻한 대화들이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어요. 이 모든 기억이 한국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했습니다. 보트 위의 분위기는 이제 차분해졌지만 그 밤의 교훈은 여전히 강하게 남아 있었어요. 해경들과 그들의 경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던 중 한 젊은 장교께서 우리는 싸우고 싶어서가 아니라 해야 해서 이 일을 합니다. 우리 가족과 아이들이 바다의 안전을 우리에게 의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이 제 마음 깊은 곳에 와닿았고 마을 사람들의 얼굴에서 본 결연함이 떠올라 더욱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모든 이야기를 들으며 제 안에 강한 결심이 자라나는 것을 느꼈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바다가 조용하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곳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한 방울의 물까지 소중히 지키는 사람들이 있다는 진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용기와 희망이 제게 상상도 못할 영감을 주었어요. 보트가 항구에 도착했을 때 새벽 햇살이 모든 것을 부드럽고 평화롭게 비추었어요. 저는 새로운 사명감을 안고 보트에서 내렸습니다. 이 용감한 이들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해야겠다고 마음속으로 약속했어요. 해상에서 벌어진 전투뿐만 아니라 매일같이 보여주는 한국 국민의 희망과 단합을 기록하리라 결심했습니다. 목포의 분주한 거리를 걸으며 도시의 생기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부들이 하루를 준비하며 배를 정비하고 상인들이 가판대를 차리는 모습에서 전날 밤의 폭풍과는 다른 조용한 힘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이 도시, 그 역사를 품은 곳은 한국의 심장 그 자체였습니다. 작은 항구 근처 카페에 들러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의 고요한 바다를 바라봤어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지난 며칠간의 경험이 제 세계관을 얼마나 바꿨는지 생각했습니다. 호기심 많은 기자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집과 가족을 지키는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 고요한 순간 제 자신에게 약속했어요. 바다에서 싸운 이들, 그리고 땅 위에서 희망을 품은 이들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리라고. 그들의 용기와 단합, 변치 않는 희망은 반드시 알려져야 마땅하니까요. 그렇게 명료한 마음과 차분한 손길로 저는 이 아름답고 용감한 한국의 한 장면을 세상에 전하기 위한 다음 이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바다와 마을에서 겪은 일들이 계속 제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아직 여정은 끝나지 않았음을 느꼈고 배워야 할 것도 전할 이야기들도 많았습니다. 어느 화창한 아침 마지막으로 해안 마을을 다시 찾기로 했습니다. 바다에서의 사건들이 모두의 삶을 어떻게 바꿨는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어요. 일찍 도착했어요. 하늘이 서서히 밝아오고 새로운 날의 기운이 상쾌하게 느껴졌습니다. 항구는 어부들이 하루 일과를 준비하느라 분주했어요. 부두를 천천히 걸으며 잔잔한 파도 위에서 배들이 위아래로 흔들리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모든 배의 그물, 물방울 하나하나가 이야기를 담고 있는 듯 했어요. 마치 바다가 제게 용기를 불어넣듯 속삭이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전에 만난 어부들과 다시 인사를 나눴어요. 따뜻한 미소와 정겨운 악수가 오갔습니다.
한 젊은 어부 민준 씨는 매일 우리는 희망을 안고 바다에 맞섭니다. 바다가 우리를 지켜주기에 우리가 바다를 지키는 거예요. 라고 전해주었어요. 그의 단순한 말 속에 자부심과 결의가 담겨 있었고 그 눈빛에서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제 임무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날 오후 많은 마을 사람들이 모인 지역 커뮤니티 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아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활기가 넘쳤어요. 모두가 바다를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과 어려운 시기에 서로 도울 방안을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귀 기울여 들으며 노트에 메모했어요. 평범한 영웅들의 이야기에 깊은 공감이 느껴졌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불법 어선을 막는 것에 그치지 않고 스스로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기 위해 함께 노력했습니다. 한편 한 나이 많은 여성 김 씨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평생 바닷가에서 살아왔습니다. 폭풍도, 잔잔한 날도, 전쟁도 평화도 다 겪었습니다. 바다는 우리 어머니와 같아 소중히 해야 합니다. 라고 부드럽지만 강인하게 말씀하셨어요. 오랜 경험과 깊은 사랑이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담겨 있었고 바다를 지키는 일이 마을 사람 모두의 당연한 책임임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를 떠나 항구로 돌아가는 길, 아침 햇살 아래 마을이 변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거리는 웃음으로 가득했고 낡은 배들도 부드러운 햇빛 아래 반짝였어요. 바다에서 벌어진 일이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준 것이 분명했습니다. 모두가 소중한 바다를 지키겠다는 의지로 뭉쳐 있었습니다. 항구에 도착해 벤치에 앉아 이 장면을 바라보았어요. 어부들은 배를 싣고 있었고 해양경찰대원들은 침착한 경계심으로 순찰을 돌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모습이 한국과 이 공동체에 대한 깊은 자부심을 느끼게 했습니다. 바다의 수호자는 단순한 해경대원만이 아니라 바다를 생계와 유산으로 삼는 모든 사람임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다시 노트패드를 꺼내 오늘 본 장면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따뜻함, 해경대원들의 용감한 행동, 그리고 사람과 바다 사이의 끈끈한 유대감에 대해 적었어요. 이 공동체가 하나의 목표, 즉 바다를 지켜 자신들을 지키겠다는 목표 아래 뭉쳐있다는 사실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 순간 제 자신에게 한 약속을 새겼습니다. 이곳과 이 사람들을 언제나 기억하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들의 용기, 희망, 그리고 굽히지 않는 정신을 세상에 전하리라고 약속했습니다. 바다는 단순한 물과 파도가 아니라 고난과 희생, 그리고 승리의 이야기를 품은 살아있는 한국의 일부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루가 저물고 하늘이 부드러운 분홍빛과 주황빛으로 물들 때 물가에 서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한국의 심장을 느꼈습니다. 점든 늙든 바다를 지키는 이들이 진정한 영웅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들의 열정, 단합, 그리고 집에 대한 사랑은 어떤 폭풍보다도 빛났습니다. 마을을 떠나며 저는 가슴이 벅차고 마음이 맑아졌어요. 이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겠다는 결심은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이 해안 사람들의 정신, 즉 바다의 수호자들의 이야기는 제 작업을 계속하는 동안 늘 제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그들의 유산은 해안을 적시는 모든 파도 속에 살아 숨 쉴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숨겨진 해외 소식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